다니엘을 씻기고 집안을 청소하라. 다니엘이 물감을 만지지 못하도록 장갑을 끼워라. 물감을 즉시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. 주황색 물감을 제거하는 방법을 찾았다. 주황색 물감을 제거하는 물질 개발 완료. 잘못된 화학 반응으로 인해 물건들이 색을 잃어가고 있다. 본래의 색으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. 해결 방법 탐색 중.
물건들을 본래의 색으로 되돌리는 물질 완성.
다녀왔어요.
잘못된 화학 반응으로 모든 물건들이 무지개색으로 변하고 있다. 무지개색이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고 있다. 더 이상 퍼져나가지 못하도록 막아라.
알포가 어딨지? 음? 알포! 음? 알포 뭐 하는 거야? 음? 알포, 안에 무슨 일이야? 알포, 문 열어! 당장 어서! 알포! 뭘 숨기고 있는 거야? 다니엘, 아무 일 없니? 알포, 어서 문 열어! 어서 열지 못해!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알포! 알포! 또 너 무슨 사고 쳤지? 다니엘은 괜찮은 거야? 어서 이 문 열어, 알포!
알린다. 주황색 물감이 무지개색을 본래의 색으로 되돌려 놓을 수 있다.
주황색 물감을 이용해 집안을 원래 색으로 되돌려라.
알포, 문 열어! 내 말 안 들려? 알포!
재밌겠는데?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. 아, 이게 뭐야? 아, 난 몰라. 안 지워져.
알포!
경고, 무지개색이 집 밖으로 퍼지고 있다. 주황색을 이용하여 무지개색을 막아라.
아빠, 알포, 도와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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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돌아왔어.
어? 아무 일도 없잖아. 한숨 자볼까?
무지개색 퇴치 미션 완료.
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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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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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하, 해, 해, 이, 야, 어, 아, 야, 아, 야, 야.